안녕하세요. 아무거나 드로잉입니다. 펜드로잉과 어반스케치 시작하시는 분들은요, 이 재료들만 준비하셔도 별 문제 없이 그림을 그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재밌는 이야기와 함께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야에서건 누구나 초보자였을 때가 있습니다. 저 또한 당연히 그런 때가 있었고요. 오래전 일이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하지만요. 그림 채널을 만들고 나서부터 그때 그 시절로 자주 돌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림 초보자였을 때와 지금은 문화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 요즘은 그때에 비해서 무엇을 습득하기에 너무도 시스템 구조가 잘 되어 있는 시대입니다. 참 좋은 세상이죠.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정보를 다이렉트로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자신의 기호에 맞게 골라서 원하는 것을 취할 수가 있는데요. 마치 뷔페 식당에서 음식을 골라 먹듯이 정보를 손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또한 좋은 시대를 만나서 이렇게 어렵지 않게 저를 찾아올 수가 있게 되었네요. 그리고 지금은 사회적으로 전문 지식인들이 대부분 소셜미디어에 뛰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학교나 학원에서 강의를 하던 강사들이 설 자리가 줄어들기도 한 이유이기도 하지만요. 상당히 전문적 지식을 갖고 있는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양적인 것과 질적인 것을 동시에 양성해가는 시대라고 할까요? 그리고 이러한 정보의 바닷속에서 비례적으로 생겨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경쟁입니다. 고급 정보들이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경쟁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구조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알면 알수록, 배우면 배울수록 스스로를 build up 하려고 하는 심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가 알고 있다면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알고 있을 수가 있겠죠. 신상품이라고 해서 새로 산 옷을 입고 동창회 모임에 갔는데 내 옷과 똑같은 옷을 입은 친구가 있었다면 어떨까요? 다시는 그 옷을 입고 싶지 않겠죠? 이런 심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남이 모르는 나만 알고 있는 정보를 습득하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정보를 찾으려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정보 제공자들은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어내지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런 경쟁 구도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인정을 받고 타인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림으로 이것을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림이라는 것이 아무리 본인이 좋아서 그린다고 해도 타인의 시선과 평가를 배제하고 그림을 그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냥 자기 만족으로 끝난다면 그 작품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뭐 자기만 만족한다는 것 자체가 어폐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필연적으로 타인의 시선을 받게 됩니다. 부정을 하고 싶어도 부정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선생님, 저는 그림을 어느 정도 그려왔지만 실력이 부족한데요. 어떻게 이 많은 실력자들 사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시선을 끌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 경우를 말씀드리자면요. 저도 그림 실력이 형편없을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디자인 전공을 하다가 회화과로 전과를 한 케이스인데요. 기초와 실기 등등 너무도 형편없는 상태였지만 나름 열심히 노력해서 대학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넘기 힘든 또 다른 큰 벽이 생기게 되었는데요. 다른 친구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제 그림 실력이 민망할 정도로 하위 수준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실력으로는 도저히 따라잡을 수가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절망의 시간이었지요. 실제로 다른 친구들에 비해 성적이 좋게 나오지 않았는데요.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하죠. 유쾌하지 않은 이런 감정을 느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차선책을 강구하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작품에 대한 개념을 확고하게 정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분야를 남들보다 몇 배로 열심히 파고들고 공부를 했는데요. 책을 옆에 쌓아놓고 읽고 정리하고 온갖 관련 서적들을 구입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결국에 가서 이러한 노력 끝에 발견하게 된 것은요, 내가 어떤 그림을 그려야 하는지에 대한 방향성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릴 수 있는 것이 많아지게 되고 자신감도 생기게 되면서 작업 과정이 즐겁고 재밌었는데요. 드디어 졸업을 하고 오랜 시간 만들어낸 작품들을 타인에게 평가받을 계기가 마련되었습니다. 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크게 전시회를 하게 되었는데요. 하루에도 셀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관람을 하는 자리였습니다. 주변에는 실력이 쟁쟁한 작가들의 작품들로 채워졌는데요. 주로 관람객들의 시선을 머물게 했던 부스는 제 작품이 걸려있는 부스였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뭔가 시선을 끄는 포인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에 매료되어서 감탄을 하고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누다 가기도 했는데요. 당연히 작품이 팔리기도 했고요. 실력은 부족했지만 내가 갖고 있는 나만의 시그니처를 구축함으로써 그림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그리는 과정 또한 즐겁고 행복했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 타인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가 있었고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장르를 불문하고 모든 그림은요, 예술이라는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여지게 됩니다. 지금 그리고 있는 펜드로잉도 그것의 영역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고요. 당연히 누구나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누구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가 이 그림이라는 것을 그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깊이 있게 그것을 들여다봐 준다면 그림은 우리에게 해답을 던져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모르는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고요. 어떻게 그려야 한다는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만의 그림 스타일을 찾게 해주고 그것을 온전히 나에게 흡수할 수 있게 도와줌으로써 내가 만들어낸 그림이 예술이라는 영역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우리의 작품들은 타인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해주고 비로소 작가라는 명칭을 부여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저의 이야기가 공감이 되셨나요? 그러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가 볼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